And you are in my arms to share the happy years. I turn my head away to hide the helpless tears. Oh, how I hate to see October go.
광주시에 있는 한 행정복지센터에 택시기사 한 분이 첫 손님 수입이라고 적힌 흰색 봉투를 하나 들고 나타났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써달라며 120만 원의 돈을 봉투에 담아온 겁니다. 이분은 30여 년간의 공직 생활을 마치고 지난해 7월 개인 택시를 시작한 박윤석 씨인데요. 새내기 택시기사인 박윤석 씨는 인생 2막을 시작하면서 원칙을 하나 세웠다고 합니다. 바로 매일 첫 손님에게 받은 택시 요금만큼은 기부를 하자. 하루의 시작을 자신이 아니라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온전히 다 내어준 셈인데요. 박윤석 씨는 운전대를 놓는 그날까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겠다고 말합니다. 삶을 지탱해주는 자신과의 약속, 여러분은 어떤 원칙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함께 만드는 기쁨, 아나운서 김선재였습니다.
103.5MHz SBS-러브FM입니다. HLSQ SFM.
캐스퍼, 디자인에 한 번, 안전 사양에 두 번, 주행 성능에 세 번 놀랐다. 더 많은 놀라움, 캐스퍼 온라인에서 확인하세요. 현대자동차 캐스퍼가 1시를 알려드립니다.
스묘에 스며들다.